왼쪽의 노란색 전구를 누르면 주간 퀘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타락한 세계수 주간 임무와 정화에 대한 보답 퀘스트를 수락합니다. 퀘스트는 랜덤하게 다섯 개가 주어지며 다른 내용의 퀘스트로 교체하거나 수행할 수 있습니다. 퀘스트 내용은 세계수에 있는 몬스터 사냥이나 전리품 수집으로 어떤 내용의 퀘스트가 걸리느냐에 따라 클리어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대체적으로 맵이 좁고 요구량이 많지 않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클리어 가능한 수준입니다. 클리어 보상으로 퀘스트당 두 개의 희미한 낙인의 영혼석을 주며 정화에 대한 보답으로 희낙석 두 개를 추가로 더 줍니다. 희낙석은 앱솔 장비를 살 수 있는 코인을 만드는 재료로 사용됩니다. 오로라 서버 기준 개당 칠십칠만 메소로 열두 개의 가치는 구백이십사만 메소입니다. 두 번째 퀘스트는 헤이븐입니다. 마찬가지로 왼쪽 노란 전구를 눌러주세요. 헤이븐 주간 임무와 꾸준한 의뢰에 대한 보답을 수락합니다. 네 개의 퀘스트를 교체하거나 수행할 수 있습니다. 헤이븐 주간퀘는 맵이 넓고 미션이 다양해 세계수보다 오래 걸립니다. 특히 블랙헤븐 내부에 있는 몬스터는 레벨이 이백십구까지 올라가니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. 네 개의 퀘스트 보상으로 보급형 에너지 코어 A급 일곱 개와 추가 미션 보상으로 다섯 개를 더 줍니다. 오로라 서버 기준 개당 삼백만 메소로 총 열두 개의 가치는 삼천육백만 메소입니다. 세 번째 주간 퀘스트 크리티아스는 다섯 개의 퀘스트를 수행해야 합니다. 수집해야 하는 재료와 처치해야 하는 마릿수가 많긴 하지만 이십 분 내외로 모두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퀘스트 완료는 퀘스트 창에서 쉽게 완료할 수 있습니다. 보상으로는 반마력석 조각 네 개와 반마력석 세 개를 주고 조각은 더블 클릭해야 흡수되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기에 있는 라비앙을 찾아가 코인으로 바꿔줍니다. 크리티아스 코인은 두 종류인데 크리티아스 기념주화는 개당 반마력석 한 개와 반마력 천이백이 필요하고 에나임 주화는 개당 반마력 칠백이 필요합니다. 일단 지금 이건 필요 없으니 빼고 주간퀘 보상 반마력 만 개를 칠백으로 나누면 약 열네 개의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코인샵은 저기 있는 쿠엘베른을 찾아주세요. 목표는 보스 클리어 횟수 초기화 티켓입니다. 해당 보스를 한 번 더 잡을 수 있으며 반드시 보스를 한 번 잡은 후에 티켓을 사용해야 합니다. 최근에 결정석이 너프를 먹었는데요. 보스돌이를 하시는 고인물이나 메리니 분들에게는 타격이 있을 것 같네요. 총정리. 타락한 세계수는 희미한 낙인의 영혼석을 열두 개를 얻을 수 있으며 판매하면 약 구백삼십만 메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주간퀘 헤이븐은 보급형 에너지 코어 A급을 열두 개를 얻으며 판매하면 삼천육백만 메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크리티아스 주간퀘는 반마력석 세 개와 반마력 만을 얻을 수 있고 보스 초기화 티켓을 구매해 사용하면 보스 결정석 판매 수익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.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